오늘의 밀키트 마켓컬리 유린기 오픈. 치킨과 소스 딱 두 개. 치킨을 팬에 구워줍니다. 식용유를 살짝씩 넣어주세요. 잠깐, 어디서 살까요? 마켓컬리에서 구매했습니다. 사진만 봐도 너무 맛있게 보여요. 마켓컬리에서 구매했습니다. 이미 인기가 상당한 유린기였습니다. 다시 요리 시작! 사실 에어프라이어로 간편하게 하라고 했는데요. 에어프라이어가 없어서 식용유로 살짝 튀기듯이 조리합니다. 유린기 전용 소스를 골고루 뿌려주세요. 양념이 잘 배이도록 잘 볶아줍니다. 밥에 예쁘게 노력합니다만 크크. 하나씩 정갈하게 양념 소스를 살짝 부어주세요. 완성!
아, 이 양념치킨에 밥 먹는다.
소스랑 잘 비비면서 덮밥처럼 먹습니다. 뚝딱뚝딱 먹고 있습니다. 한입 한입 먹다 보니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리뷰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